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의 귀중한 삶 가운데 기쁨과 감격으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또 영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오백칠십구 장 어머니의 넓은 사랑.
어머니의 넓은 사랑 귀하고도 귀하다. 그 사랑이 언제든지 나를 감싸줍니다. 내가 울 때 어머니는 주께 기도드리고 내가 기뻐 웃을 때에 찬송 부르십니다.
아침 저녁 읽으시던 어머니의 성경책 손때 남은 구절마다 옷을 본 듯합니다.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생함을 얻으리. 들려주신 귀한 말씀 이제 힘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잠언 십칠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화목하기로 소문난 한 가정에 한 친구가 찾아와서 그 가정의 화목의 비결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주인은 장남을 부르더니 얘야, 뒤뜰의 감나무에 가서 감 한 광주리를 따오너라 라고 시켰죠. 그때 이 친구의 마음속에 지금이 이제 막 감이 달리기 시작한 때인데 과연 저 아들이 순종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장남은 아무런 대꾸도 없이 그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제 막 맺히기 시작한 감을 한 광주리 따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는 또 주인은 둘째 차남을 불러서는 외양간에 가서 소를 끌어다가 지붕에 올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둘째 아들도 아무런 대꾸 없이 그 소를 외양간에서 끌고 와서 사다리를 놓고 지붕으로 올리려고 했습니다. 그제서야 그 친구는 그 가정이 화목한 비결이 바로 아버지의 권위에 대한 아들들의 순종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렇게 가정은 하나님의 원리와 방법을 따를 때 진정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 원리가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육 장의 말씀을 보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의 축복의 원리는 자녀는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고 온전히 순종하며 부모는 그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하여 있는 모습 그대로 그들의 감정까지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부모를 통하여서 가정과 자녀들에게 축복을 흘려 보내주십니다. 특별히 부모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자녀들을 축복하시죠. 그러므로 자녀는 부모의 기도의 문이 닫히지 않도록 항상 열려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실 수 있도록 섬기고 공경해야 합니다. 또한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하고 영광스러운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은 하나님께서 주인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는 부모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하나님의 기업이 되죠. 하나님의 방법과 경영의 원칙대로 경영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는 오로지 하나님의 경영 원칙대로 경영되어져야 합니다. 부모의 생각과 욕심, 욕망대로 경영되면 하나님의 기업은 반드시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가정들이 가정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원리와 은혜 속에서 진정한 사랑과 인정, 순종과 공경으로 화목의 기쁨과 영광을 누리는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가정을 주셔서 사랑하는 자녀가 있고 사랑하는 부모가 있고 사랑하는 동기들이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경영의 원리와 원칙들이 하나님 이루어지고 또 실현되어지고 그 영광이 드러나는 복된 가정, 하나님의 기뻐하심과 화목의 축복이 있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가정의 원리를 따라 화목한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 우리 가정이 부모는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자녀는 부모를 온전히 존중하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